야, 친구야. 친구야, 너 보라대가리. 그래, 너 부르는 거 맞아. 이리 좀 와봐. 오, 친구, 이름이 뭐야? 보라대가리 개멋있는데? <laughs> 근데 친구야, 나 돈 좀 빌려주라. 진짜 급하게 쓸 때가 있어서 그래.
지금 좀 많이 급해서 그러는데 빌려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갚을게. 많이도 필요 없고 딱 삼만 원만 빌려주라. 어?
친구야, 들었으면 대답.
씨발, 이게 뭐야? 이, 이 개새끼가! 이게 뭐야? 그렇다면
후!
씨발, 무슨 몸이 돌덩이도 아니고. 두고 보자, 보라머가리.
아, 어떡하냐, 친구야. 구십구 점이 나와야 된다니까. 어쩔 수 없이 한 곡 더 불러야 되겠다, 그치?
제발 이제 그만해줘. 벌써 백이십 곡째야. 이제 목이.
그래, 소식은 이미 들었어. 웬 이름도 모르는 전학생한테 발렸다며. 아무리 네가 그 병신 같은 허세춘이라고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? 내가 더 쪽팔린다, 이 새끼야.
그러니까 그게...
그래도 우리 세춘스 복수는 한번 해줘야지. 어떤 놈인지 한번 얼굴이나 보러 가볼까.
어, 어... 시, 시덕아, 우리 도망... 어? 시, 시덕아!
야, 룽케야, 이 새끼 지발로 걸어오는데. <laughs>
그러게, 근데 이런 놈한테 허세춘 그 새끼 발린 거냐?
개찐따같이 생겼는데.
후!
어제 허세춘한테 들어서 네가 그럴 줄 알고 있었지. 생긴 것만 재밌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더 재밌는 놈이네. 밟아.
시덕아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?
우와.
우, 우와.
음, 거기까지다 보라대가리. 생각보다 좀 친하보네. 이건 인정.
후!
그런데 아까부터 같은 말을 반복하는데 상당히 거슬리는.
후!
닥쳐, 이 새끼야! 한 번만 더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냈다간 여기 이 안경제비는 무사하지 못할 거다. 하, 진짜 뒤지고 싶냐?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잖아, 이 새끼야!
으아, 용서할 수 없다!
이런 젠장! 어, 어.
오랜만에 재밌는 녀석이 나타났군. 실눈캐 저 녀석을 저렇게까지. 자, 그럼 저 보라머리 녀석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?